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지금 8전장 영웅왕의 사막을 이제 잡기 시작했어요. 잡는 이유는 사실 저는 벌써 잡고 싶진 않았는데 구독자분들께서 8전장에 대한 정보를 좀 요청을 하셔서 부캐로 잡으면서 지금까지 잡은 3마리 고블린 암살자, 모레아귀 스콜피온, 그리고 화염머미에 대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고블린 암살자를 잡을 때 세팅이고요. 권장 전투력은 잡았을 당시는 한 8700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지금 강화를 좀 해서 늘어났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반 나이트폴 3초월에 효과전이 아이스 드래곤입니다. 아이스 드래곤을 가져가는 이유는 암살자는 냉기 상태를 만들면, 그러니까 둔화 상태죠. 둔화 상태를 만들면 굉장히 스턴을 걸기가 쉬워지기 때문에 가져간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부관은 필리파와 레이디 그레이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잡는 분들마다 방법이 조금씩은 다른데 꼭 이 방법으로 잡으셔야 되는 건 아니에요. 저는 시작하자마자 효과 전이를 쏘죠. 지금 아이스 드래곤을 쏘는데 아이스 드래곤을 맞고 나서 암살자가 가만히 있게 되면은 굉장히 쉬워지고요. 암살자가 굴러서 냉기 상태가 풀려버리면 저는 바로 재시작을 합니다. 자, 그 이유는 영상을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스펙이 원콤이 안 되는 스펙이라면은 이 방법이 좀 쉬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냉기가 되고 슈퍼아머를 깨면 바로 이제 필리파의 1비전인 헤비 저지먼트가 발동을 하면서 스턴이 이렇게 걸립니다. 그러고 나서 네, 스턴을 걸고 다시 레이디 그레이를 이때 쓰면 다시 둔화 상태가 돼요. 이때 다시 필리파. 그럼 또 스턴이 걸리죠. 자, 그러면 때리고 나면 이때 다시 효과전이의 딜이 돌아와요. 자, 효과전이를 또 쏘고요. 그러면서 슈퍼아머 깨지면서 다시 헤비 저지먼트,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 저는 지금 3콤보로 클리어를 한 건데 처음 잡을 때는 5콤보까지 이렇게 계속해서 연달아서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다음은 모레아귀 스콜피온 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기는 1초월된 일반 윈슬이에요. 사실 저는 지금 이 스펙으로 잡고 싶진 않아요. 그런데 영상을 올려드리기 위해서는 독윈슬을 먹지도 못했고 윈슬 같은 경우에는 도감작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나이트폴로 잡는 것보다 훨씬 좀 난이도가 있는데 영상을 보시면 좀 참고가 되실 겁니다. 무기는 이렇게 윈슬이었고 보조 무기는 효과전이 둠캐논. 자, 이것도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효과전이 둠캐논을 쓰시는 분도 있고 단발 둠캐논을 쓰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왜 효과전을 쓰는지는 말씀을 드릴게요. 자, 8전장에 오면은 이제 윈슬 공콤을 좀 사용해야만 합니다. 7전장까지는 그다지 그렇게 공콤이 필요가 없는데 8전장부터는 난이도가 높아지면서 좀 쓰셔야 돼요. 자, 지금 보시면 모레아귀 스콜피온이 바닥에 숨었죠. 자, 바닥에 숨은 다음에 저렇게 노란색으로 바닥에 이렇게 표시가 생겨요. 자, 이렇게 저 표시가 생기자마자 쏘시는 게 아니라 생기고 나면 큰 숨 한번 들이마시고, 네, 그 다음 쏘시면은 타이밍이 딱 맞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쏘시면 안 됩니다. 효과전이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윈슬의 슬래시로 공콤을 넣고요. 그 다음에 기간틱을 사용합니다. 기간틱을 사용해서 아귀가 떨어지기 전에 이렇게, 네, 공중에 머물게 한 다음 다시 공콤을 이어갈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사용하지 않았던 그레이를 여기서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은 떨어지지 않고 다시 또 유지가 되죠. 자, 이래서 윈슬을 쓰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공콤이 제일 쉽습니다. 그러고 나서 스킬을 다 넣고, 자, 여기서, 자, 지금 또 때린 다음 떨어지죠. 여기서 사실 공콤을 또 이어갈 수가 있는데 초보분들은 힘드세요. 그럼 여기서 효과전이를 쏘면 다시 슈퍼아머가 깨집니다. 이때 슬래시로 다시 올릴 수가 있어요. 원래 한 번도 떨어뜨리지 않고 계속해서 연속으로 이어갈 수가 있는데 초보분들은 이 방법이 좀 더 수월하실 거예요. 효과전이가 아니라 일반 둠캐논일 경우에는 저기서 슈퍼아머가 안 깨지기 때문에 땅속으로 다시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효과전이를 사용하는 거고요. 네, 이게 아마 초보분들이 좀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저는 일반 둠캐논으로도 잡긴 하는데 이게 아마 효과전이 둠캐논이 있으시다면 더 수월하실 겁니다. 자, 지금 이 세팅이 제가 화염머미를 깼을 때 세팅인데 전투력을 보시면은 1000 정도가 좀 빠지네요. 이것도 깼을 당시는 8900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나이트폴, 일반 나이트폴이죠. 여기서 이제 냉기 나이트폴이면 훨씬 쉬운데 저는 일반 나이트폴로 잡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똑같이 암살자처럼 효과전이 아이스 드래곤이고요. 부관은 필리파와 레이디 그레이입니다. 자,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자, 화염머미를 잡으실 때 제일 중요한 점은 몸에 불이 붙었을 때, 몸이 활활 타오르고 있을 때 불을 끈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효과전이를 사용하죠. 지금. 자, 항상 레이디 그레이를 쓰던 아니면 효과전이 아이스 드래곤을 쓰던 간에 몸에 불이 붙었을 때 쓰셔야 됩니다. 그게 포인트예요. 자, 그러고 나면은 나머지는 필리파의 헤비 저지먼트가 알아서 해줄 겁니다. 자, 영상을 보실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도 일어났는데, 자, 몸에 불이 붙었죠. 이때 레이디 그레이. 자, 그리고 효과전이를 사용하면, 자, 똑같이 슈퍼아머가 깨지면서, 자, 헤비 저지먼트가 발동을 하고, 지금 보시면 필리파 스킬을 안 써도 헤비 저지먼트만으로도 스턴이 계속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둔화 상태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데 몸에 불이 붙었을 때 아이스 드래곤을 사용한다. 이것만 잊지 않으시면 큰 문제 없을 겁니다. 몸에 불이 붙지 않은 상태에서는 화염머미의 데미지가 그렇게 아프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몸에 불이 붙지 않은 채로 좀 오랜 시간 있는다고 해서 긴장하실 필요 없고요. 항상 불이 붙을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효과 전이를 사용한다. 그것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도 몸에 불이 붙었는데 끝까지 기다렸다가 효과 전이를 사용하죠. 자, 그러면은 나머지는 슈퍼아머가 깨지면서 필리파가 알아서 해줍니다. 헤비 저지먼트로 스턴을 걸어주죠. 1비전이에요. 자, 필리파의 1비전. 필리파 비전 스킬 중에 제일 중요한 거고 저 1비전만 있으면 9전장까지 무리 없이 깰 수가 있습니다. 자, 역시나 기다리죠. 이번엔 제가 붙잡혔네요. 자, 붙잡혔지만 별로 아프지 않습니다. 자, 몸에 불이 붙으면 효과전이.
그 다음 필리파의 헤비 저지먼트 발동, 스턴. 네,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방법은 굉장히 많아요. 꼭 이 부관이 아니라 다른 부관들로도 가능한데 초보분들이 좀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영상을 올렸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렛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